밴댕이입니다. 밴댕이 철이 돌아왔고요. 밴댕이 횟감용입니다. 횟감 드셔도 되고 밴댕이로 젓갈 담으셔도 정말 맛있습니다. 밴댕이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 자연산 밴댕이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살이 포동포동해서 정말 맛있는 밴댕이입니다. 그래서 밴댕이 좋아하는 분들은 이때 많이 어, 사서 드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병어철입니다. 병어가 굉장히 고소하고 부드러울 때고요. 자랭이 병어랑 가장 작은 병어를 말합니다. 제가 자랭이 병어를 드실 때는 된장하고 깻잎에 싸서 먹어야 됩니다. 그만큼 싱싱하고요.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입니다. 굉장히 싱싱한 걸 알 수 있고요. 정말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좀 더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은 사시미 병어를 추천드립니다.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 색감 다능, 당연히 가능하고요. 구이도 가능합니다. 안강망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일이고요. 안강망배가 병어를 잡아왔습니다. 오늘 새벽에 입판받은 싱싱한 한 상자에 삼십 마리가 들어가 있는 삼십 미 병어고요. 최대한 손도 좋은 병어로 입판받았습니다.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고 살도 통통한 싱싱한 삼십 미 병어 원하시는 분들께 다섯 마리부터 발송해드릴게요.
그리고 가장 큰 병어 신미병어도 갖고 왔습니다. 신미병어는 굉장히 큰 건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큼직큼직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이 병어도 좀 작다 하신 분들은 이 신미병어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가장 큰 병어 신미병어를 보고 계십니다. 사이즈가 큼직큼직하고 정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유월 이십일일 싱싱한 새띠먹갈치를 입판에 받았습니다. 튀겨 드시거나 조림해서 밥 반찬에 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요. 저희도 어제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싱싱한 먹갈치 원하시는 분들 지금은 새띠갈치가 많이 저렴합니다. 필요하신 분들 문의주세요.